안녕하세요. 벤처티비 이김영입니다. 벤처기업 확인 받으셨나요? 그럼 우리 회사 성장에 보탬이 되게끔 정부 지원사업을 두드려 봐야 할 텐데요. 지원사업별 특징을 알아야 우리 회사가 활용할 방법과 그 전략을 세울 수 있겠죠. 정부 지원사업은 크게 융자금, 출연금, 보조금으로 분류하는데요. 첫 번째는 융자금입니다. 융자금은 기업이 가지고 있는 기술, 제품, 서비스 등 그 사업의 성장성을 담보로 빌려주는 자금입니다. 중소벤처기업진흥공단, 소상공인시장진흥공단, 기술보증기금, 신용보증기금, 지역신용보증재단 등에서 대출 또는 보증서를 발급하는 사업인데요. 융자금은 빌려주는 돈이기 때문에 이자와 원금을 상환해야 하는데요. 거치기간은 보통 삼에서 오 년입니다. 이 기간 동안 원리금 상환이 약속대로 이행된다면 민간은행처럼 경영실적에 따라 이거 해달라 저거 해달라 요청이 없기 때문에 편안하게 사업에 전념할 수 있어서 좋다는 분들이 많습니다. 다만 융자금은 늘 부족하다 보니까 서둘러 상담을 신청해놔야 하고요. 미리미리 꼼꼼하게 서류 준비를 해놨다가 예산이 줄어들기 전에 신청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는 출연금입니다. 출연금은 알앤디 지원 사업으로 불리는 자금인데요. 기술 또는 제품 개발에 들어가는 비용에 자금을 내어 도와주는 인기 만점 사업이기 때문에 경쟁률 또한 치열한 사업입니다. 출연금은 융자금과는 달리 일부 기업 부담금도 있습니다. 지원금을 기술 개발 과제에 사용하고 그 개발을 완료하면 기술 자산에 대한 국가 지분 개념으로 기술료를 일정 기간에 거쳐 지급해야 하는 사업입니다. 기술료는 출연받은 금액의 십 내지 이십 퍼센트가 보통인데요. 과제마다 기술료 차이가 있으니까 공고 내용을 잘 살펴서 우리 회사에 적합한 사업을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최근에는 투자 연계형 기술개발 지원 사업도 증가하고 있습니다. 투자받은 벤처기업 또는 투자 진행 협상이 임박한 기업 등이 관심을 가져보면 좋겠네요. 이러한 중소기업 기술개발 지원 사업은 따따따 점 에스엠테크 점 지오 점 케이알 중소기업 기술개발 지원 사업 종합관리 시스템에서 신청, 평가, 수행 등 통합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경기도는 피엠에스 점 지비에스에이 점 오알 점 케이알 경기도 공정 알앤디 과제 관리 시스템에서 경기도에서 진행하는 기술개발 과제 지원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 두 개 사이트는 바로 즐겨찾기 해놓으시고요. 하는 김에 벤처티비 구독과 좋아요도 눌러주시면 더욱 좋겠습니다. 세 번째 사업은 보조금입니다. 보조금은 기업 경영에 필요한 각종 비용을 보조해주는 자금인데요. 여러 가지 바우처 사업과 창업지원 패키지 지원 사업이 여기에 해당됩니다. 보조금은 대부분 이 내지 삼십 퍼센트 정도의 기업 부담금이 있는데요.
융자금이나 출연금보다 금액은 많지 않지만 이자를 내는 것도 아니요, 기술료를 지급해야 하는 것도 아닙니다. 선정되면 경영에 보탬이 되는 곳에 잘 사용하면 되는 꿀자금이죠. 예를 들어 수출 바우처로 해외 시장 조사 또는 바이어 발굴 비용에 쓴다든지, 창업 지원 사업의 시제품 제작 비용, 제조기업의 공정 개선, 환경 개선 비용 등으로 자부담과 함께 쓸 수 있는 자금입니다. 다만 인기 있는 보조금 사업의 경우에는 출연금만큼 경쟁률이 높은 사업도 있기 때문에 미리 준비하지 않으면 사업에 탈락하거나 선착순 마감되는 사례가 많으니까 꼼꼼히 준비하셔야겠네요. 보조금 지원 사업은 워낙 다양하다 보니까 해당 운영기관에 공고되는 사업 내용을 자세히 살펴야 하고요. 공지되는 시기를 놓치지 않도록 작년 지원 사업을 참고로 운영기관 홈페이지를 즐겨찾기 해놓고 수시로 들여다보는 게 좋습니다. 아울러 지원 사업은 중복 지원 방지를 위한 시스템이 매년 강화되고 있는데요. 중복 지원으로 확인되면 앞으로 지원 사업은 물론 받았던 자금도 환수되는 낭패를 볼 수 있으니까 처음부터 같은 내용으로 중복 신청은 하지 않는 게 현명한 선택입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요. 주변에 필요한 분들에게도 많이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대한민국 벤처기업 파이팅!